오늘의 일과입니다. 오늘은 수요일인데요. 처음으로 실탄 사격이 있는 날입니다. 6시에 기상을 했고요. 6시 15분에 연병장에 집합을 했습니다. 애국가 나오고요. 국군 도수체조 하고요. 7시 3분에 아침을 먹었습니다. 다 먹고 돌아오니까 7시 26분이 됐습니다. 8시 30분까지 개인정비 시간이 주어졌고요. 8시 35분에 영점 사격을 하기 위해 밖으로 집합을 했습니다. 8시 40분에 출발해서 9시 25분에 도착을 했는데요. 대략 45분 정도 걸린 거면 평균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논산훈련소 연대에서 출구까지 4분 정도 더해주고 민가를 가로지르는 길이 2.6km 38분 잡고 저기 도착 지점에서 안으로 1분 정도 더 걸어 들어간다고 했을 때 아까 사진이랑 합치면 대충 시간 맞죠? 이제 궁금하신 분들은 그냥 내비를 찍어보세요. 군사 기밀인 줄 알았는데 구글에 다 나오네요. 네이버는 거리랑 시간까지 대놓고 나옵니다. 가는 동안에 지나가는 할아버지들이 총각 어디서 왔어? 서울? 아이고 잘생겼네. 그러시기도 하고 버스 기다리면서 저희 보고 실없는 농담하시는 그런 할머니분들도 계시고 하여간 지루하진 않습니다. 같이 주고받는 친구들이 있어서 들으면서 가면 재밌더라고요. 도착하면 이렇게 들어오잖아요. 아마 이 건물이 대기했던 건물 같아요. 근데 안에 이렇다 할 냉난방 장치는 없고요. 의자는 240개가 계단식으로 쭉 있습니다. 야구장 의자처럼 플라스틱으로 된 조그만 거예요. 이게 아직도 기억나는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주의사항 뻔하죠. 총구 친구한테 겨누지 말고 이동간에 하늘 향하도록 하고 안전검사나 하여간 사고방지 관련된 내용입니다. 그리고 전날 아직도 기억나는 게 앉아서 대기하는데 앞에 친구 그 두꺼운 군복 뚫어보겠다고 진짜 손바닥 반 정도 되는 산모기가 군복 등 뒤에서 바늘을 이리저리 막 꼽고 있더라고요. 특정 순간이나 충격에 대한 기억이 전 좀 오래가는 편인데 얼마나 섬뜩했으면 기억이 지금까지 나겠어요. 저는 그거 보자마자 갑자기 다리 저린다고 분대장한테 얘기하고 일어나서 뒤로 갔습니다.
PRI라고 그래서 지난 영상에서 잠깐 보여드린 것처럼 저렇게 원으로 된 곳을 삥 둘러서 가운데 기둥 같은 데 표적이 그려져 있거든요. 거기 조준하는 연습을 하는 건데 육군처럼 막 빡세게 했던 것 같지는 않고요. 그냥 대충대충 했던 것 같아요. 10시 10분에 분대장들이 시범 사격이라고 해서 어떻게 쏘는 건지 보여주는 걸 했는데 세 발씩 쏴서 그 세 발이 탄착군을 형성하면 합격입니다. 어떤 친구는 조준점 잘 안 맞는 것 같다고 일부러 불합격하는 친구도 있고, 재밌어서 일부러 아무 때나 막 쏘고 불합격하는 친구도 있고 다양합니다. 조별로 사로에 올라가서 쏘는 건데 나머지 조는 뒤에서 대기를 하거나 저 PRI 훈련을 계속 시킵니다. 사로는 사진에서 보이는 것처럼 20개가 있고요. 가운데서 중대장이 마이크 잡고 사격 지시를 하고 중간중간 분대장들이 서 있어요. 그리고 도우미 훈련병들이 옆에서 총알 발수 세주고 탄 지급해주고 그런 거 합니다. 그거 탄창 채우는 친구들도 고생이 많겠더라고요.